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재혼을 하거나 초혼을 하거나 혼인을 해서 가정을 가졌는데 내 남편이 조상의 바람인지 본인이 바람이 들어서 이렇게 안 식구가 굉장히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상담을 하다 보면 별의별 사람이 다 오는데 마누라가 바람이 나서 속이 상한 남편이 오기도 하고 또 남편이 바람이 나서 너무너무 힘들어하시는 그런 분도 있는데 남편이 바람이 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남편이 바람이 났을 때 우리가 어떤 상황 대처를 해야 되는데 100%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에게 무지하게 잘해주는 거예요. 네가 이런 게 있었구나 할 만큼 완전히 대통령 이하듯이 집에서 대우를 해주면 그 사람도 사람이기에 정말로 다시 한번 이게 가정을 돌보게 되고 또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아 뜨거워라 이 사람이 왜 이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도 있지요. 정말로 죽을 똥 살똥 하면서 속에서 똥물이 올라오지만 남편의 밥상을 차려주고 부부로 살면서 이번처럼 힘든 적이 없다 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런 분들을 보면은 너무 초반부터 애기 다루듯이 남편을 이렇게 이해해 주다 보니까 적당이라는 게 없이 일방적으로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그것도 늦바람이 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더라 이 말입니다. 그래서 항상 무언가 중간이 좋지 너무 잘해서 또 탈이 나는 경우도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늦바람은 정말 무서운 것 같고요. 늦바람이 나면은 보이는 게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이 부부간에 정말 이 사람이 늦바람이 나서 난리가 났을 경우에는 한 번쯤은 이혼하겠다는 마음을 먹는데요. 그럴 때 무조건 이혼하겠다고 고함을 치지 마시고 쪽집게 보살은 가까운 선생님을 찾아가서 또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서 이혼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. 경솔하게 하다가 남편이 모두 다 미리 방책을 해버리는 이런 경우도 봤습니다. 그래서 법에 가서 호소를 하거나 전문가와 다 상담을 받아서서 무엇 때문인지 알고 가시는 것도 방법인데요. 남편이 바람이 났어. 징글징글해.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열받아서 죽을 것 같다. 그럴 때 우리가 이 선생님들 찾아가기도 하는데, 자, 집에서 할 수 있는 급처방을 하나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50평생을 정말로 같이 고생을 하고 60평생을 같이 고생을 해서 고생 끝에 낙이 와야 되는데 남편으로 인해서 힘이 들다면 쪽집게 보살은 다 대바늘, 바늘 3개를 일단 준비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대바늘 3개를 준비를 하시고요. 남편의 그 속옷 있죠? 남편의 팬티가 있습니다. 삼각 팬티, 나 트렁크 팬티가 있는데 남편의 속옷은 몸에 걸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남편 속옷에 보면 이 중요한 부위, 그죠? 여기에 와서 팬티에 와서 닿는 그 성기, 닿는 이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에다가 대바늘을 이렇게 3개를 꼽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서 대바늘을 3개를 꼽아서 본인의 여성 마누라 그 서랍장 있죠? 속옷 넣는 서랍장, 서랍장에 맨 속옷을 다 꺼낸 다음에 맨 아래에다가 넣으셔야 되는데 그냥 넣는 게 아니라 하얀 백지로 이렇게 그 속옷을 싸서 본인의 서랍장에다가 넣어놓으면은 되고요. 그 백지로 싸놓은 그 속옷 싸놓은 거 위로 본인의 속옷을 다시 차곡차곡 정리해서 넣어놓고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남편이 진짜로 바람이 났을 때만 이거를 쓰시고요. 아닌데 심증하나 물증이 없는데 이 방법을 잘못 쓰면은 부부간에 큰 일이 일어난 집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확실하게 남편이 바람이 났다면 대바늘을 3개를 꼽으셔서 하얀 백색 종이에다 싸서 본인의 서랍장, 속옷 넣는 서랍장에 맨 바닥에 넣어놓고 본인의 속옷을 정리를 해서 올려놓으면 되는 이런 비방법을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우리가 살면서 참 어려운 일이 참 많습니다. 어디다 남에게 또 얘기할 수도 없고, 그럴 때는 꼭 쪽집게 보살 찾아와서 상담을 한번 받으시거나, 너무 이렇게 해보고도 안 되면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시는 것이 방법이고 지혜입니다. 다 부부 간에 연인 간에 탈이 났을 때 꼭 한번 해보시고요. 또 남편의 속옷이 없다, 연인의 속옷이 없다, 그러면 연인 그 새 팬티를 그 사람 몫으로 하나 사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 사람 새 팬티로 할 때는 그 팬티에 여기에 생년월일과 이름을 써서 꼭 그렇게 같은 방법으로 보관하시면 된다는 거. 그래서 외탄지탄 하지 말고 한번 이 비법을 해봐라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또 나간 남편도 돌아올 수 있고요. 소식이 올 수 있고요. 바람도 잠시 잠깐이라도 이렇게 좀 가라앉을 수 있는 비법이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인생 잠깐입니다. 애탄지탄 하지 마시고 화풀이를 또 자손한테 하지 마시고요. 속으로 막 생각해서 천천히 일을 진행하시든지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는 것이 마음이 조금 그래도 결정이 빠르고 살 건지 말 건지도 거기에서 나온다. 열받고 화나지만 그거를 열을 가라앉힐 수 있는 비법을 가르쳐 드렸으니까 화나더라도 화내지 마시고 한번 이 강력한 대바늘 비법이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꼭 바람났을 때만 해봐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